안녕하세요. 한잔 채권추심의 김용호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을미년 새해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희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의뢰해 주셔서 바쁘게 좀 많이 달려왔습니다. 문의하신 분들 많이 계셨고 감사하게 생각하고, 이십오 년도에는 아직까지 못 받는 돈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 재산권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할 테니 저희와 같이 시작하시죠. 오늘 드릴 말씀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도 됐으니 채무자들이 이런 행동을 할 때 추심할 타이밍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채무자들이 변제한다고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빌려준 돈 같은 경우는 내 월급날이 언제고 일당이 언제 나오고 날짜를 지정하면서 그때 되면 주겠다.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본인도 거래처에서 수금을 해야 되는데 수금 날짜가 언제고 어, 며칠 날 준다 한다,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? 지인 관계이고 상거래일 경우에는 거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소문이 무서워 믿고 기다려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물론 뭐 거래 관계, 지인 관계이라 믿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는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, 그래도 내 재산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해 주시는 게 추후 회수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제 예를 한번 든다 그러면 이것도 한 몇 년이 된 거예요. 친구 관계 채권, 채무 관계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추심을 하다 보니 채무자가 언제까지 준다 하면서 자기가 들어올 돈이 있으니까 그날까지만 좀 기다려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거액이 들어있는 통장 사진을 보내주면서 이거를 지금 찾아야 되는데 뭐 계엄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지금 못 찾고 있다고 지금 그런 말을 해서 채권자한테 얘기해서 바로 집행을 들어가자, 어? 얘기했었는데, 채권자 입장에서는 그 사진을 보고 통장 내역을, 내역을 보고 믿어보자. 저는 아니다, 지금 이 타이밍이니까 지금 빨리 저 사람을 제삼 채무자로 해서 강제집행하는 게 지금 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다 말씀을 드렸는데, 또 친구 관계이다 보니까 채권자는 한번 믿어보시죠 해서 그 돈을 못 받고 있는 상태고, 뒤늦게 저희가 지금 강제집행을 하고 있는 중인데 타이밍을 놓친 경우이거든요. 제가 다년간 그 채권추심 일을 하면서 다 성향이 다 똑같지는 않으시고, 그 중에 결단력이 빠르고 빨리 진행하신 분들과 거꾸로 뭐 우유부단하고 관계 때문에 우물쭈물 하신 분들이 좀 계십니다. 제가 하다 보니 결단력이 있는 분들은 회수율이 많이 높습니다, 솔직히. 왜냐하면 채무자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변제의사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결단력이 빠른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말을 듣고 바로 저한테 연락을 해서 위임을 한다거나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채권이 재산권인데, 재산권. 내 재산인데 최소한의 대비를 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맡은 채권자분들한테는 지금 당장 뭐가 없다 그러면 그냥 뭐 냅킨?
찢어서 이름, 주민번호, 전화번호 적고 차용증이라도 하나 간단하게 쓰라고 그러고, 더 좋은 거는 뭐 공정증서 받아가지고 법적으로 집행권을 확보해 놓는 게 가장 좋겠지만, 그런 상황이 안 된다 하면 최소한 차용증이라도 먼저 받아놓고, 받더라도 추후에 좀 그거를 어 형사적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은 이 돈이 어떻게 쓰여졌는지, 내가 이 사람한테 빌려준 돈이 이 사람은 뭐에 쓴다고 빌려갔는데 다른 목적으로 썼다, 그런 경우에는 형사고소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쓴다는 그런 사용 목적만이라도 쓴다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상황 저런 상황, 뭐 차용증, 공증증서 받지 못하는 상황이고, 아 나는 저 사람한테 진짜 말 못하겠다, 그런 경우는 그냥 전화하세요. 전화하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하고 추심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관리하는 채권자분들한테도 어쩔 때는 큰 소리 칩니다. 아니 왜 이거를 이때까지 놔둬놓고 지금 와서 저한테 받아달라고 그러면 제가 신입니까? 아닙니다. 저희도 뭐 어느 정도 타이밍에 맞게 뭐 의뢰를 하고 뭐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채권자들한테 재산권도 보호해 드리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최대한 타이밍에 맞게 저희한테 의뢰해 주셔서 이십오 년도에는 저희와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만으로 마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